멈춰라. 깊게 숨을 들이마셔라. 이것은 그냥 또 하나의 영상이 아니다. 시간 때우기 위한 단순한 오락이 아니다. 이것은 네 영혼을 불태우기 위한 폭발적인 메시지다. 이 순간은 영원 전부터 오직 너만을 위해 설계되었다. 그리고 아니, 11월 12일은 그냥 달력 속 평범한 날이 아니다. 그것은 신성한 포털, 시간과 영원이 교차하는 거룩한 십자로 하나님께서 숨겨진 것을 드러내기로 결정하신 날이다. 그 무게를 느꼈지. 설명할 수 없는 압박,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날아온 타격, 너를 잘못 판단하고 내쫓고 모욕했던 사람들. 그런데도 너는 여전히 서 있다. 우연이 아니다. 너는 선택받았다. 전능하신 분의 손길로 선택받았다. 잘 들어라. 이제 그들은 더 이상 너에게 닿을 수 없다. 네가 숨었기 때문이 아니라 하늘이 너를 철벽으로 보호했기 때문이다. 하늘이 봉인한 것은 어둠이 절대 뚫을 수 없다. 이 말씀은 망설이는 자를 위한 것이 아니다. 내면에서 무언가가 움직이는 것을 느끼고 이 날이 우연이 아니라고 확신하는 자를 위한 것이다. 하늘이 날짜를 정하면 기다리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너를 발사하기 위함이다. 그러니까 내 영이 진동하고 가슴 속에 불이 붙었다면 지금 당장 세 가지를 실행하라. 이 영상의 좋아요를 눌러라. 알고리즘 때문이 아니라 천상의 연결 때문이야. 아직 구독하지 않았다면 지금 구독하라. 다음 메시지도 내 점화의 일부가 될 테니까 무식하오라고 댓글 달아라. 11월 12일이 하늘에서 아무도 풀지 못했던 것을 봉인하기 위해 예약된 날임을 깨달았다면 99, 우연한 숫자가 아니다. 하늘이 99마리를 버리고 정확히 너를 구하러 왔다는 예언적 상징이다. 이제 준비하라. 이제부터 나오는 것은 강의가 아니라 영적 방전이다. 이걸 흡수하고 나면 절대 예전처럼 걷지 못할 것이다. 착각하지 마라. 여기까지 온 것은 단순한 본능 때문이 아니다. 너를 지탱한 것은 네 힘이나 지혜나 경력이 아니라 영원하신 분의 손가락이었다. 우주를 손쉽게 빚으신 그 손가락, 율법을 돌판에 새기신 그 손가락, 네 어머니가 네 존재를 알기도 전에 네 운명을 그리신 그 손가락, 네 손이 세상을 만지기도 전에 네 이름은 이미 신성한 전당에 울려 퍼지고 있었다. 네 입술이 말하기를 배우기도 전에 네 부르심은 이미 영 안에서 포효하고 있었다. 이건 신비주의가 아니라 살아있는 말씀이다. 이사야 43:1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네 이름을 불러 너는 내 것이라. 듣고 있나? 너는 시스템의 소유물이 아니고 고난의 산물이 아니며 상황의 인질이 아니다. 너는 하늘의 유업이다. 그 내 것이 바로 너다. 아름다운 문구 이상으로 하늘의 영원한 기록부에 찍힌 법적 도장, 건드리지 마라. 이 생명에는 주인이 있다는 경고 코드다.
이 11월 12일에 이 코드가 작동했다. 상징적으로가 아니라 영적으로. 지금 악령들이 알아보고 있다. 네가 잠든 사이에 무언가가 등록되었다. 대답 없는 기도를 드릴 때 천사들이 네 이름을 보좌 앞에 올렸다. 그리고 그것은 무시되지 않았다. 인증되었다. 사람들은 네가 길을 잃었다고, 빗나갔다고, 기대에 실패했다고 판단했다. 하지만 그들은 네가 감춰진 길, 선택받은 자의 길을 걷고 있다는 걸 몰랐다. 빨리 빛나려고 태어난 자가 아니라 정확한 시간에 발사되도록 설계된 자를 위한 길이었다. 설명되지 않는 신비들이 있다. 느껴질 뿐이다. 그리고 너는 하늘에 의해 감지되었다. 왜 모든 것이 막혀 있는 것처럼 보였는지, 왜 다른 사람들은 술술 풀려나갔는지, 왜 쉬운 문들은 네 앞에서 잠겼는지, 왜 이유 없는 배신이 생겼는지, 왜 내 영이 깨어날 때 친구들이 도망갔는지 물어본 적 있나? 분명히 말한다. 너는 지켜지고 있었다. 하나님은 내 본질이 덮개 없는 자들에게 오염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내 부르심은 너무 독특해서 평범함과 공간을 나눌 수 없었다. 내 기름은 너무 소중해서 경외심 없는 곳에 낭비될 수 없었다. 너를 선택한 그 손가락이 너를 숨기기도 했다. 세상이 패배라 부른 것은 영원한 인장의 단계일 뿐이었다. 그리고 이제 이 11월 12일에 하늘이 이전에 가려진 것을 드러내기로 했다. 보이지 않던 표식이 보이는 세계에 나타나기 시작한다. 그래서 네가 들어가면 시선이 변한다. 네가 말하면 분위기가 바뀐다. 네가 보지 못해도 네 영 안에 적에게 외치는 신호가 있다. 이제 만질 수 없다. 침입할 수 없다. 속일 수 없다. 하지만 더 있다. 여기서 판이 뒤집힌다. 이 표식은 보호만 주는 게 아니라 전략적 노출을 준다. 버림받은 것처럼 보였던 것이 주목으로, 어둠처럼 보였던 것이 무대로, 끝처럼 보였던 것이 내 신성한 나타남의 전실로 바뀐다. 내면에서 불타는 것을 느낀다면 무시하지 마라. 그 불안, 그 압박, 보이지 않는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확신은 하나님의 손가락이 확인하는 것이다. 그래, 너는 선택받았다. 어떤 혀도 중상도 거절도 배신도 상실도 하늘이 새긴 것을 지울 수 없다. 내 이름은 이미 영원한 기록에 있고 오늘부터 네가 이 표식을 지닌 가치가 있음을 증명하는 결과를 거두기 시작할 것이다. 이제 집중하라. 다음 블록에서 이 표식이 영적 세계에서 무엇을 촉발했는지 말할 테니. 장담하건대 너는 아직 준비되지 않았다. 준비하라. 전투는 끝났고 계시는 시작된다. 수년간 너는 입을 다물고 있었다. 내 의지가 아니라 계획 때문이었다. 목소리가 사라진 듯한 시기, 메아리 없는 기도, 방향 없는 발걸음. 다른 이들이 전진할 때 너는 멈춰 있는 듯했다. 그들의 문은 열리고 내 문은 정확히 닫혔다. 하지만 오늘 모든 것이 의미를 갖는다.
영으로 들어라. 하나님은 너를 벌하려고 멈춘 게 아니라 네 안에 짓고 있던 것을 보존하려고 멈추셨다. 네 투쟁은 약함의 증거가 아니라 빚어짐의 증거였다. 너는 특정 서클에서 제거되었다. 실수 때문이 아니라 은혜 때문이었다. 어떤 부르심은 너무 거룩해서 오염된 땅에서 싹틀 수 없다. 이유 없는 끊어진 관계, 숨이 막히게 한 배신, 부당하게 닫힌 문들은 모두 천상의 외과 수술이었다. 하나님은 네 기름이 존중할 줄 모르는 손에 나누어지는 것을 원치 않으셨다. 네 본질이 소모만 하는 연결에 빨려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분은 네 기름 부음을 지키고 계셨다. 그래, 아팠다. 그분이 자를 때 너는 기대를 쌓고 있었다. 그분이 격리할 때 너는 연결하고 있었다. 파괴처럼 보였던 것이 신성한 전술이었다. 여기 대계시, 모든 혼란은 천상의 설계도 일부였고 보이지 않는 춤이 이제 드러난다. 전투가 끝났기 때문이다. 전투라고 할 때 끊임없는 내면의 갈등, 평화를 빨아들이는 무언의 전쟁, 잠으로도 치유되지 않는 영적 소진을 말한다. 네가 이름 없는 무언가와 싸우는 느낌, 타인의 생각과 싸우는 느낌, 이해할 수 없는 차원의 압박을 알고 있지? 들어라, 하늘이 선고했다. 전투는 끝났다. 적이 포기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전장을 완전히 장악하셨기 때문이다. 네가 깨닫지 못한 전투들이 너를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벌어졌다. 네가 한숨만 내쉴 때 천사들이 움직였다. 네가 침착함을 유지할 때 혼란의 영들이 잠잠해졌다. 네 눈물로 포털이 닫혔다. 하나님은 네 영혼만 지킨 게 아니라 네 부르심을 지키셨다. 이제 나타남이 시작된다. 주의. 이것은 버틴 대가가 아니라 미래를 위한 점화다. 이제 줄 서서 내 차례를 기다릴 필요 없다. 이름이 불렸으니 내 시간은 지금이다. 지연, 의심, 방해하지 않으려 작은 것에 안주하는 것은 끝이다. 너는 아무도 견디지 못할 것을 위해 빚어졌다. 이제 내 과정이 왜 독특했는지 이해한다. 더 혹독해서가 아니라 네가 지닌 위대함 때문이었다. 누군가는 재능을 지니지만 너는 명령을 지닌다. 그것은 소란 속에서 단련되지 않는다. 그래서 그분은 너를 잠잠케 하셨다. 떼어놓으셨다. 섬기고만 싶을 때 보이지 않게 하셨다. 이제 틀이 완성되고 영적 구조가 강화되었으니 하늘이 수문을 연다. 정체처럼 보였던 것이 기름, 권세, 시야, 통찰의 축적이었다. 네가 느낀 무게는 공허가 아니라 통치를 위한 준비였다. 착각하지 마라. 너는 명성을 위해 떠오르는 게 아니다. 동정으로 승진하는 것도 아니다. 하늘이 네 안에 부어놓은 것을 더 이상 담을 수 없어서 올라가는 것이다. 나타남은 인간의 박수, 시스템, 외부 기회에 달려있지 않다. 하늘이 지금이라고 외치는 순간에 달려있다. 그 지금이 작동했다. 11월 12일이 그 외침이다. 하나님은 비밀리에 키운 것을 빛으로, 어둠 속에 세운 것을 드러내고 약한 자를 선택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고 숨겨진 자를 통해 영원을 드러내고 깨진 자를 통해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는 증거로 네 삶을 사용하기로 하셨다. 들어라. 평화를 나태함과 혼동하지 마라. 이 새 국면은 단순하지 않다. 장엄하다. 이제 네 모든 걸음, 말, 밟는 영토는 전투가 더 이상 너를 지배하지 않고 나타남이 너를 인도한다는 증거를 지닐 것이다. 준비하라. 너를 통해 활성화되기를 기다리던 것이 침묵을 깰 것이다. 그 일이 일어나면 절대 예전처럼 되지 않을 것이다. 계속하기 전에 경고한다. 나타남과 함께 새로운 가시성이 온다. 다음 블록에서 왜 어떤 장소들은 더 이상 내 존재를 견디지 못할지 알게 될 것이다. 숨겨짐을 멈추면 무시당함도 멈춘다. 그게 시작되고 있다. 너는 시선을 끌기 위해 태어난 게 아니라 무시당하기 위해 태어난 것도 아니다. 너는 방해하고 지옥이 수대에 걸쳐 조직한 것을 흔들기 위해 태어났다. 네, 존재 자체가 영적 세계의 무음 지진이다. 하나님은 너를 군중을 즐겁게 하거나 모두에게 받아들여지게 빚지 않으셨다. 요새를 허물고 혈통을 바꾸고 허가 없이 혁명을 일으키기 위해 빚으셨다. 그래서 너를 격리하셨다. 다른 이들이 스포트라이트로 달려갈 때 하나님은 불공평해 보이는 단계 속에 너를 숨기셨다. 다른 이들이 기술로 빛날 때 하나님은 너를 내부적으로 강화하기 위해 묻으셨다. 네가 지닌 것은 장식이 아니라 무기다. 네, 분별력은 결함이나 과민이 아니라 하늘이 조정한 예언적 안테나다. 그래서 폭발 전에 긴장을 감지했다. 방이 무거워지는 걸 알았다. 배신을 예감하고 숨겨진 의도를 막고 연설보다 큰 침묵을 들었다. 그들이 부인하는 것을 보고 무시하는 것을 느꼈다. 선택받은 자여, 이건 우연이 아니라 설계다. 보이지 않는 것을 포착하는 영을 지닌 자는 오해받는 짐도 진다. 여기 아픈 지점. 내 분별력은 방해가 되고 짜증을 유발하고 당황케 하고 네가 입도 열지 않고 발산하는 진실에 준비되지 않은 자들에게 혐오를 낳는다. 너는 방에 들어가서 미소가 얼어붙고 화제가 바뀌고 시선이 피하는 것을 보았다. 개인적으로 받아들였다. 내가 뭘 잘못했나? 하지만 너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그들은 너에게 반응한 게 아니라 내 기름 부음에 반응한 것이다. 내 삶의 기름 부음은 명함이 필요 없다. 소리 지를 필요도 강단도 직함도 필요 없다. 스스로 말한다. 하나님의 기름으로 포화된 자의 존재는 썩은 것, 거짓, 위장된 것을 위협한다. 네가 지닌 기름 부음은 지옥을 떨게 하고 대기를 흔든다. 내 걸음은 말없이 전쟁을 일으키고 내 침묵은 대면하고 내 시선은 드러내고 내 중보는 환경을 바꾼다. 그래서 너는 불 속을 통과했다. 시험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이 내 영혼에 새겨지도록 잘 들어라. 너는 많이 말하라고 부름받은 게 아니라 권세를 지니라고 부름받았다. 차이가 있다. 설득하려고 말하는 자는 박수를 필요로 한다. 존재를 지닌 자는 환경이 존재를 변명하지 않고도 굴복하게 만든다. 너는 그것을 위해 분리되었다. 나타나기 위해서가 아니라 조용히 다스리기 위해서, 무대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 영적 세계, 숨겨진 새벽 세대를 정결케 하는 눈물, 가족과 영토와 혈통을 자유롭게 하는 사적인 선택에서 다스리기 위해서. 그래서 네가 어울리지 않는다고 느꼈다. 사람들이 이유 없이 떠났다. 관계가 만료되었다. 하나님은 너를 격리한 게 아니라 보존하셨다. 형성 중인 군주에게 자유로운 접근을 허락하지 않으신다. 너는 평범하거나 일반적이거나 그냥 하나가 아니다. 너는 신성한 중단이다. 그래서 불 속에서 단련되었다. 불만이 부패하지 않고 통치할 왕을 정결케 한다. 그리고 그래, 너는 통치할 것이다. 그러나 지상의 왕들처럼 지배나 조작으로가 아니라 통찰과 자비와 복종과 영적 권능으로 떤뜬 내게 내려오는 왕관은 보이지 않는다. 하지만 영적 눈을 가진 자들에게 보일 것이다. 진정한 권세는 마이크가 아니라 거룩함이 필요하다. 너는 통치하도록 분리되었고 네 왕좌는 금이 아니라 목적이다. 네 결정, 일관성, 성품, 내 제단의 불에서 통치할 것이다. 가장 강력한 것? 원수가 안다. 그래서 너를 불안정, 미쳤다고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니 네가 문제라고 설득하려 했다. 하지만 이제 보인다. 너는 문제가 아니었다. 해결책이었다. 깨어날 준비가 안 된 자들에게 불편으로 위장된 해결책이었다. 너는 모순으로 보내졌다. 인간 시스템을 뒤엉키게 하는 신성한 코드, 허가 없이 세대적 순환을 깨는 존재. 그릇에 영으로 들어라. 사람들을 잃는 게 아니라 선명함을 얻는다. 혼자가 아니라 위치를 잡은 것이다. 영으로 통치하는 자는 군중이 아니라 덮개가 필요하다. 그 덮개는 이미 내 위에 있다. 봉인되고 작동되고 지옥이 감지하고 하늘이 승인한. 그러나 오는 것은 격리만이 아니라 권세 있는 노출이다. 모두가 너를 감당할 수 있는 건 아니다. 다음 블록에서 왜 내 삶 위에 신성한 보호가 네가 상상한 것보다 더 전술적인지 알게 될 것이다. 표식받고 지켜지고 활성화된 자에게 하늘이 쌓은 성벽은 지옥이 뚫을 수 없다. 준비하라. 드러날 것은 순전한 불이다. 속삭임도 막연한 인상도 순간적 감정도 아니었다. 이 11월 12일에 하늘이 권능으로 말씀하셨다. 내게 선포된 것은 어떤 지상이나 지옥의 권세도 취소할 수 없다. 하나의 명령이 서명되고 불꽃으로 봉인되고 영원하신 분의 손가락으로 쓰였다. 내용인즉 접근 끝, 적에 대한 틈 끝, 영적 침입자를 위한 감정적 균열 끝, 조작 방해 지연을 허락하는 갈라진 틈 끝. 이제부터 네 보호는 법적 천상 불가침이다. 쇠사슬은 단순히 끊어진 게 아니라 계약이 무효화되었다. 이것이 모든 것을 바꾼다. 끊어진 쇠사슬은 다시 돌아올 수 있지만 내 것은 무효 선언되었다. 영적 뿌리가 소각되고 지옥의 논증이 하늘 법정에서 파괴되었다. 어린 시절부터의 추격, 반복되는 패턴, 순환하는 고통, 빨아들이는 관계, 끊임없는 혼란, 정신공격, 악몽, 상실, 후퇴. 나쁜 시기가 아니라 악마의 허가였다. 네가 모르고 취소하지 못해 지금까지 견뎠다. 하지만 이 11월 12일 그 허가가 취소되었다. 하늘이 명령했다. 영토 봉인, 이름 보호, 영혼 철벽. 너를 찾아내던 것이 좌표를 잃었다. 지옥이 네 신호를 잃었다. 말 그대로 이제 너를 찾지 못한다. 갑작스러운 불안, 이상한 무게, 검은 구름, 접근 불가. 원수는 존재하지만 너는 영광 안에 숨겨졌다. 이제 너 위에 장막이 있다. 맹목의 장막이 아니라 방패의 장막. 지옥을 혼란케 하고 공격을 권능의 폭발로 바꾸는 방패. 상처 주던 것이 이제 튕겨나간다. 평화를 훔치던 것이 더 이상 닿지 않는다. 너를 떨게 하던 것이 이제 네 앞에서 떤다. 교만이 아니라 천상의 법적 덮개다. 너는 영적으로 재배치되었다. 더 이상 노출된 들에 거하지 않는다. 선택받은 자의 성스러운 경계 안에 거한다. 이것이 결과를 낳는다. 그래, 더 많은 분리를 느낄 것이다. 어떤 환경은 견딜 수 없게 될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설명 없이 사라질 것이다. 그러나 이것이 계약 조항, 하늘의 철벽 대가다. 하나님은 성벽만 세운 게 아니라 파수꾼을 배치하고 전담 천사를 두고 내 작은 한숨에도 작동하는 보이지 않는 전사들을 두셨다. 네가 나쁜 날이라 생각할 때 영적 세계는 누군가 만지지 말아야 할 것을 건드렸다고 적색 경보에 들어간다. 네. 이름은 왕국에서 암호화되었고 그 코드는 불법 접근을 차단한다. 침입 생각들 기억하나? 이유 없는 절망, 밤의 압박, 취소, 무효, 불법 돈, 그리고 더 있다. 봉인되었으니 허락도 받았다. 새로운 자세로 걷도록, 더 뜨거운 불로 기도하도록, 더 무거운 말로 말하도록, 이전에 금지된 영토를 침공하도록 허락받았다. 내 목소리는 제안이 아니라 대기 명령이다. 네가 말하면 무언가 정렬된다. 침묵하면 무언가 흔들린다.
기도하면 지옥이 비틀거린다. 경고, 후퇴하지 마라. 너를 더 이상 알아보지 못하는 곳으로 돌아가지 마라. 하늘이 제거한 곳에서 인정받으려 하지 마라. 감정적 안락을 위해 주파수를 낮추지 마라. 너는 다른 등급에 있다. 모두가 너와 함께 걸을 자격이 있는 건 아니다. 오늘부터 너를 쫓던 것은 늦게 도착한다. 너를 고발하던 것은 논증을 잃었다. 훔치려던 것은 이자와 함께 돌려줄 것을 강요당한다. 내 고통은 지배권을 잃었다. 네 과거는 더 이상 너에 대한 증거가 아니다. 내 미래는 신성한 불가침 인장 아래 있다. 결코 다시 느끼지 않을 감각들이 있다. 그리고 전에 없던 선명함으로 느낄 감각들이 있다. 왜냐하면 이 보호는 일반 방패가 아니라 새로운 차원의 인식이다. 공격은 더 이상 개인적이지 않다. 네가 지닌 것에 대한 반응이다. 네가 성스러운 땅에 들어섰다는 신호다. 가장 충격적인 것, 원수가 안다. 너를 만질 수 없으니 속이려 할 것이다. 그래서 다음 블록에서 왜 내 분별력이 전례 없이 중요해질지 알게 될 것이다. 선택받은 자가 만지지 못하게 되면 지옥은 포기하지 않는다. 가면을 쓴다. 준비하라. 다가오는 것은 내 눈을 지금까지 없던 방식으로 열어줄 것이다. 너는 단순히 선택받은 게 아니라 활성화되었다. 그 차이가 모든 것을 바꾼다. 많은 이가 부름받지만 불속을 충분히 통과해 불타는 자는 적다. 너는 안다. 그 열기, 무게, 끝없는 듯한 과정의 압박을 느꼈다. 신성한 이침이 아니라 천상의 단련이었다. 공개적으로가 아니라 비밀리에 아무도 보지 못했지만 모든 것을 바꾼 곳에서 너 침묵의 시기, 메아리 없는 기도, 무언의 울음의 밤, 관중 없는 전투를 걸었다. 정체처럼 보였지만 내부적으로 건설되고 있었고 사람들이 박수치지 않는 곳에서 천사들이 증언하는 곳에서 빚어지고 있었다. 하늘이 너를 영광으로 포화시키는 동안 너는 숨겨졌다. 잊힌 게 아니라 건설 중인 비밀이었고 아직 발사되지 않은 무기였다. 너무 일찍 활성화되면 빨리 부서지니까. 하나님은 인장 전에 전시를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래서 너를 숨기셨다. 세상이 돌아가는 동안 이미 변했지만 아직 오지 않았다 사이에 갇힌 듯할 때 그랬다. 너는 활성화실에 있었다. 그리고 11월 12일에 하늘이 열쇠를 돌리고 코드를 풀고 장막을 찢고 명령을 내렸다. 숨겨진 것이 이제 드러난다. 너와 주변 모든 이들에게 사람들은 설명할 수 없는 것을 알아챌 것이다. 빛이 아니라 빛나는 것, 소리 지르지 않고 흔들리는 권세, 강요하지 않고 변화시키는 존재. 트릭도 카리스마도 아니다. 불이다. 디모데후서 1.6처럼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불을 다시 타오르게 하라. 인간의 은사나 구조의 은사가 아니라 신성한 은사. 그 불은 내 깊은 곳에서 조용히 타오르며 정확한 날을 기다렸다. 그날이 오늘이다. 11월 12일 우연이 아니라 예언적 이정표, 영원한 기록에 새겨진 신호. 이제야. 이제 네가 말하면 하늘이 복종한다. 기도하면 쇠사슬이 떨어진다. 걸으면 대기가 떨린다. 이제 네가 영 안에서 항상 그랬던 것이 된다. 준비하라. 전개가 온다. 모두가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모두가 너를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모를 것이다. 비밀이 활성화된 것은 즐거움 위해서가 아니라 요새를 허물고 패턴을 깨고 어둠을 대면하고 세대를 자유롭게 하기 위함이다. 하나님은 기존을 반복하라고 활성화한 게 아니라 전례 없는 것을 창조하라고 활성화했다. 가장 심각한 것. 하나님께서 켜신 것을 끌 수 없다. 하늘이 해방한 것을 잠잠케 할 수 없다. 불이 표식한 것을 숨길 수 없다. 그 불은 장식이 아니라 사명, 임박감과 무게와 충격을 가진 사명이다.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살 수 없다. 모든 것이 변했다. 7월 12일은 네가 그림자에서 나와 영적 경기장으로 들어가는 날을 표시했다. 에고의 경기장이 아니라 천상이 너를 보고 지옥이 너를 두려워하는 경기장. 내 걸음이 명령을 지니고 침묵이 전투를 발사하고 순종이 저주를 파괴하는 곳. 너는 단순히 기름 부음 받은 게 아니라 임무를 부여받았다. 내 모든 걸음이 왕국을 확장한다. 장막 제거, 후퇴 불가능. 더 이상 남을 위해 작아지거나 편하게 하려고 숨길 수 없다. 네가 지닌 것은 영토, 목소리, 공간을 요구한다. 그것을 부인하면 너를 태울 것이다. 내 안에 불은 장식이 아니라 영광을 해방하기 위한 것이다. 비교하지 말고 베끼지 말고 흉내내지 마라. 너는 깨어났을 때만 존재한 시간을 위해 설계되었기 때문에 독창적이다. 이제 깨어났으니 지옥은 평안히 잠들 수 없다. 너는 한 세대가 기다리던 답이기 때문이다. 오래된 기도의 메아리, 잊힌 약속의 성취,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여전히 선택받은 자들을 불태운다는 증거. 하지만 가장 큰 것은 이제 온다. 모든 진정한 활성화는 대관식을 요구한다. 마지막 블록에서 왜 이 불이 끝이 아니라 내 통치의 시작인지 알게 될 것이다. 준비하라. 다가오는 것은 이전에 너를 거부했던 곳에서 통치하게 할 것이다. 귀 기울여 들어라. 이 순간은 끝이 아니라 포털이다. 너는 보호만 받기 위해 표식된 게 아니라 사명을 위해 봉인되었다. 꺼지지 않는 불로 봉인되고 빼앗을 수 없는 정체성으로 봉인되고 아무도 이해하지 않아도 타오르는 목적으로 봉인되었다. 하늘이 이미 너를 인증했다. 하늘이 인증하면 지옥은 물러난다. 너는 더 이상 파괴에 열려있지 않고 낡은 순환에 접근 가능하지 않고 과거의 소유물이 아니다. 너는 영의 영토다. 아프던 모든 것이 의미를 얻었다. 모든 배신, 상실, 밤의 침묵은 내 임무의 원료였다. 벌이 아니라 단련이었다. 이 11월 12일은 평범한 날이 아니라 영적 선, 내 옛 역사가 끝나고 내 유산이 시작되는 경계다. 내 복수도 아니고 너는 자연에서 싸우려고 창조된 게 아니라 영원에서 통치하도록 일으켜졌다. 내 명성도 아니고 영광을 지녔을 때 스포트라이트가 필요 없다. 천상의 검증이다. 하나님께서 검증하면 인간의 의견은 티끌이 된다. 우연도 그냥 또 하나의 영상도 아니다. 내 예언적 대관식 하늘이 이것이 내가 선택한 자다라고 외치는 순간이다. 이제 결정하라. 내 목소리로 예언하라. 댓글에 선언하라. 나는 봉인되었다. 나는 준비되었다. 11월 12일은 나의 활성화다. 공허한 문구가 아니라 지옥이 무시할 수 없는 명령으로, 그리고 과정 중에 포기 직전이고 하나님이 잊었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안다면 공유하라. 이 메시지는 너만의 것이 아니라 다른 불을 붙이는 불꽃이다. 너는 여기 있는 이유는 불리워서다. 구경하러가 아니라 불태우러. 이제 불타오른 너를 어떤 그림자도 담을 수 없고 어떤 지옥도 위치를 파악할 수 없고 어떤 시스템도 제한할 수 없다. 이것은 내 끝이 아니라 돌이킬 수 없는 시작이다. 일어나라. 내 목소리를 활성화하라. 불꽃 속을 걸어라. 너는 통치하도록 표식되었고 영적 세계는 이미 인정한다. 너는 봉인되었다. 너는 준비되었다. 이제 아무도 너를 만질 수 없다. 아멘.